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를 용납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십자가에서 얻으신 의를 우리에게 다 주심으로 하나님 앞에 담대함을 얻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의지하여 이 시간 하나님께 나아가오니 우리의, 오늘 우리를, 우리, 우리의 기도를 들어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 찬양하겠습니다. 이백칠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이백칠십사 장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나 행한 것 죄뿐이니 주 예수께 비옵기는 나의 몸과 나의 맘을 깨끗하게 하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내 어두운 눈 밝히시니 참 기쁘고 고마우나 그보다 더 원하오니 정결한 맘 주옵소서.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정결한 맘 그 속에서 신령한 빛 비치오니 이러한 맘 나 얻으면 눈까지도 밝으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지고 태우든지 내 안과 밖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못된 행실 다 고치고 악한 생각 다 버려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는 못하리라. 물 가지고 날 씻든지 불 가지고 태우든지 내 한과 박 다 닦으사 내 모든 죄 멸하소서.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 이 장 사 절부터 오 절 말씀입니다. 아모스 이 장 사, 오 절 말씀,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육 쪽입니다. 아모스 이 장 사 절 오 절 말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아멘. 이 시간 유다에 대한 심판 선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심판은 죄 때문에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심판을 초래하는 그 죄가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 성경은 죄란 한마디로 불법이라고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삼 장 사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래서 소요리 문답에서는 죄는 하나님의 율법을 조금이라도 부족하게 지키거나 그 법을 어기는 것이다 라고 정의합니다. 이 죄는 기준에서 벗어난 것인데 그 기준이 바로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칠 장 팔 절에서 율법이 없으면 죄가 죽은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죄란 죄 자체로 존재할 수 없고 어떤 선하고 의로운 기준을 무너뜨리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쉽게 말해 죄는 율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정한 의의 표준이 있는데 거기에 도달하지 못하거나 어겨버리면 그게 실수가 됐든 고의가 됐든 모두 죄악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율법이 무엇인지를 온 세상에 알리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못 지켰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본문에, 본문에 앞선 열방에 대한 심판 선언을 통해서 어, 세상이 열방이 심판받기에 충분한 죄를 지었다는 사실을 어, 보여주셨습니다. 모든 죄를 일일이 다 지적한 것도 아니고 한두 가지 혹은 서너 가지 죄만 지적했는데도 누가 봐도 이것은 심판받아야 한다는 사실이 드러나 버렸습니다. 심지어 포악을 행한 당사자들도 하나님이, 하나님의 심판이 불합리하다고 말하지 못할 정도로 각 나라들이 행한 죄가 너무나도 뚜렷했습니다. 때문에 사람들이 율법을 몰라도 알 수 있는 이 도덕적 기준이 있습니다. 율법을 모르는 나라들도 무엇이 선한지 악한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있습니다. 그리고 선악에 대한 상벌이 내려지는 게 공의로운 것이다 하는 관념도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판단 기준이 고등한 형태로는 유교나 불교 같은 종교나 철학에 나타나서 선행이나 자비나 인애나 겸손이나 예의범절이나 또 하나님에 대한 존재나 심판에 대한 경건한 두려움 등이 나름대로 표현되어 내려져 전해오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런, 그러나 그런 수준이 아니라 해도 심지어 강도라 할지라도 강도짓이 나쁘다는 사실은 알고 있습니다. 열이면 열, 백이면 백이 하나님이 아모스를 통해 내린 열방에 대한 심판 사유가 잘못되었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것입니다. 기록된 율법이 없어도 사람들은 타인의 생명과 소유와 삶을 도둑질하고 착취하는 것이 나쁜 일이라는 사실을 누구나 인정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사람들의 양심에 새기신 율법에 비친 것입니다. 사람들은 율법을 몰랐다 할지라도 옳은 행위가 무엇인지 알면서 선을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도 심판대 앞에서 악을 행하지 않았노라고 핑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면 율법을 몰랐어도 하나님이 양심에 새겨주신 법만을, 법만 생각해도 우리가 잘잘못이 무엇인지 알아야 하는 것이었다면 율법을 받았다는 자에게는 어떤 기준이 적용되겠습니까? 이제 하나님은 열방을 돌다가 갑자기 유다로 넘어오십니다. 유다 역시도 심판의 대상이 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아모스는 유다에서 올라온 선지자인데 자기 나라도 심판받아야 된다고 외칩니다. 이 놀라운 선포를 북이스라엘 사람들은 굉장히 솔깃해하면서 들었, 기쁘게 들었을 것입니다. 그렇지, 유다가 맨날 자기에게는 성전이 있고 자기들이야말로 정통이고 진짜 여호와를 섬긴다고 주장하면서 우리를 이단 취급하는데 너희들 역시나 심판을 피해가지 못하는구나 하면서 속으로 쾌재를 불렀을 것입니다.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을 활짝 열어서 무방비 상태로 만드는 게 유다에 대한 심판 선언의 주된 목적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유다를 정죄하시는 부분에서 하나님이 언약 백성을 다루시는 기준은 열방과 사뭇 다르다는 사실을 보게 됩니다. 유다나 열방이나 어쨌거나 지은 행위로 심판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준이 다릅니다. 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유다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을 멸시하며 그 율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음이라. 여기에 지적된 유다의 죄는 세 가지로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로 하나님의 율법을 멸시했습니다. 둘째, 그 율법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셋째는 그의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 즉 우상숭배에 미혹됐다는 것입니다. 이 세 가지는 한마디로 율법을 버린 것이라고 말할 수 있, 있습니다. 유다의 죄는 율법을 버린 것입니다. 본래 율법은 시온, 즉 예루살렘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계신 성전이 예루살렘에 있기 때문입니다. 율법, 율법의 입법자이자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을 중심에 모신다고 주장하는 게 남유다였기 때문에 유다는 더욱 이, 더욱더 이 율법에 대한 책임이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유다는 율법을 가지고 있다, 성전이 우리에게 있다, 그것만 자랑했지 하나님 보시기에 그 율법을 지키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삼 절에 의하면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입니다. 우리가 언약 백성이다. 우리가 율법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율법을 모르고 진리를 모르는 저 저주받은 이방인과 질적으로 다른 우수한 민족이다 라고 스스로 자랑하고 주장할지라도 율법을 행하지 않으면 여전히 심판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공의롭게 판단하는 분이십니다. 내 자식이라고 해서 내 편이라고 해서 심판의 기준을 완화시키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은혜를 받은, 더 많이 받은 자에게 더 많이 찾으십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칠, 사십팔 절입니다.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공의입니다. 율법을 들어보지 못한 사람이 그 율법의 기준에 따라 심판받는 것은 부당하지 않습니까? 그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은 율법을 아는 자에게는 더 큰 심판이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몰랐다 그러면 그나마 정상참작이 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그 어디에도 호소할 수 없습니다. 절대로 핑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유다를 정죄하실 때 율법을 멸시하는 것을 시비하십니다. 남유다가 율법을 멸시했다는 증거는 율법을 지키지 않은 것으로 드러납니다. 나는 율법이 옳고 선한 것을 인정하고 율법을 믿는다 할지라도 그대로 행하지 않으면 오히려 그 율법을 더욱 멸시하고 있는 셈입니다. 잔디밭에, 잔디밭에 들어가지 말라고 줄을 쳐놨는데 들어가면 잔디도 망가지고 타인의 양심에 피해를 끼치게 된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굳이 들어가는 것은 잔디밭에 들어가면 안 된다는 사실을 몰랐을 때보다 훨씬 더 규칙을 업신여기는 태도가 됩니다. 율법이 살인하지 말라고 말했다. 나는 사람을 죽이는 게 옳지 않다는 걸 알고 있다. 그러나 나는 사람을 죽일 것이다 라고 한다면 이것은 사실상 하나님을 눈앞에서 멸시하는 것과 같은 생각인 것입니다. 그래서 옳은 게 무엇인지 안다거나 믿는다는 것으로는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율법을 행해야지만 실제로 율법을 존중하는 것이고 그 율법을 제정하신 하나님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유다가 율법을 멸시했다는 구체적인 증거는 그들이 우상숭배를 버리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조상들이 따라가던 거짓 것에 미혹되었다 하는 말은 조상들이 섬기던 우상들을 아직도 치우지 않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가 하루 이틀 우상숭배하고 만 것을 시비하시는 게 아니라 여전히 우상숭배에 빠져 있음을 지적하십니다. 레위기나 신명기를 읽어보면 시내산 언약에서 가장 경계하는 게 바로 우상숭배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언약 갱신을 할 때도 마찬가지고 사사기에서 항상 문제시되는 것이 그 무엇보다도 우상숭배였습니다. 그런데 유다가 웃시야 왕 때까지 역사가 진행되어 내려오는 동안 아직도 그 지긋지긋한 우상숭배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어찌 율법을 멸시함이 아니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상숭배를 정죄하는 일은 이스라엘이 시내산 율법에 순종하여 열방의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전달해 주어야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일입니다. 그러나 유다에게는 우상숭배를 심판의 사유로 삼으십니다. 그래서 유다가 다른 나라처럼 포악을 행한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다른 나라와 똑같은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내가 유다에 불을 보내리니 예루살렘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그야말로 열방과 똑같은 심판을 유다가 당하게 됩니다. 그런 이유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으로 구원받아서 양심에 하나님의 율법이 새겨진 새 언약의 백성들에게는 더 높은 차원의 거룩이 요구됩니다. 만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면서도 행하지 않거나 심지어 하나님의 뜻을 거슬러 악을 행한다면 바로 그 죄가 더욱 예수님이 당하신 십자가 형벌을 무겁게 하는 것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찌른 죄인이라는 사실을 정말로 깨닫고 믿는 사람은 함부로 죄를 지을 수 없습니다. 죄를 짓는 순간에 우리는 십자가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예수님의 고통을 외면하고 있는 셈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기 위하여, 우리가 죄에 빠져 있지 않게 하시기 위하여 고난으로 우리를 연단시키십니다. 하나님이 양심에 하나님의 율법을 새기신 우리를 더욱 혹독하게 다루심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연단 과정으로 우리는 누구보다 은혜를 더 많이 받은 자로서 더욱 거룩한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마땅하다 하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본래 우리, 우리도 양심에 새겨진 법만으로도 심판받기 충분한 죄인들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죄사함도 받고 죄 씻음도 경험하고 성령도 받고 율법의 내용도 알게 되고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또 율법을 행할 힘도 주셨다 하는 사실을, 그 은혜를 깊이 생각하고 오늘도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즐거이 행하며 살아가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비교할 수 없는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은혜에 감사하는 삶, 이 은혜에 응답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의 뜻을 즐거이 행할 힘을 오늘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십자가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기도하시고 교회당 건축을 위해서 어, 또 오월에도 계속되는 우리 릴레이 기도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내일부터 진행되는 대신방을 위해 또 어, 여러 교회 사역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